안녕하세요. 완두콩입니다. 드디어 뽀로로 가구 배치 이 탄이 되었네요. 음, 이번에는 일 탄에서는 뽀로로 친구들이 놀이터에서 노는 모습을 했지만 이번에는 교실, 교실에서의 노는 모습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쿠. 먼저 뽀로로는 이 의자에서 공부를 하고 있고, 크롱은 뽀로로 바로 옆에서 스케치북에 그림을 그리고 있고, 루피는 뽀로로처럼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네요. 자, 이번엔 패티. 패티는 과연 뭘 할까요? 오, 패티는, 음, 패티는 책을 읽고 있네요. 마지막으로 포비. 포비는 핑크색 소파에 앉아서 쿠키를 먹고 있네요. 아, 잠시만요. 뽀로로가 화장실에 가고 싶대요. 뽀로로는 화장실에 가서 변기 커버를 열고 화장실에 갔네요. 나머지 친구들은 자기 할 거를 잘 하고 있답니다. 아, 뽀로로가 드디어 화장실을 잘 다녀왔는지 변기 커버를 내리고 다시 집중해서 공부를 하고 있네요. 어? 드디어 하교 시간이에요. 뽀로로와 친구들은 차례차례 줄을 서서 버스에 타고 있네요. 와! 패티가 넘어졌어요. 자, 마지막인 포비까지 차례차례 줄을 서고 있군요.
먼저 뽀로로부터 버스에 타고, 그 다음 크롱, 그 다음 루피. 어, 하지만 자리가 없네요. 그런데 착한 뽀로로가 나중에 버스가 와서 양보해 주겠대요. 나중에 패티와 포비는 마지막으로 버스를 타고 가겠네요. 먼저 뽀로로, 크롱, 루피부터 버스를 타고 하교를 하고 있어요. 아, 버스가 왔군요. 버스가 왔는지 패티는 허겁지겁 달려가네요. 두 번째 좌석에 앉고 우리 포비는 세 번째 좌석에 앉았군요. 드디어 패티와 포비도 집에 무사히 잘 가군요. 드디어 버스는 원래 자리로 가고 있어요. 어, 그런데 왜 갑자기 뽀로로가 달려왔어요? 아, 그게 이유는 여기에 연필을 두고 왔대요. 그래서 안고 연필을 허겁지겁 챙겨서 빨리 뛰어서 집으로 가고 있네요. 자, 뽀로로 유치원의 친구들 생활이 어땠나요?